안녕하세요. 강된장은 쉬운 듯 하면서 맛을 내기가 가장 어려운 음식 중 하나예요. 딱 한 스푼으로 강된장 맛이 진해지면서 고소해지는 비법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건표고버섯 4개를 요리 시작하기 10분 전에 물에 담가 두세요. 표고버섯 불린 물 200ml를 사용해야 하니 불린 물도 버리지 말고 보관해 둡니다. 애호박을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파는 다지듯 잘게 썰어줍니다. 건표고버섯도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고추와 마늘을 다져서 준비합니다. 황태 20g을 갈아서 포프리를 만들어주세요. 식용유 1스푼, 들기름 1스푼 넣고 센 불로 켠 뒤 마늘과 양파 넣고 2분 볶아줍니다. 된장 2스푼, 고추장 1스푼 넣고 중불에서 1분 볶아주세요. 표고버섯 우린 물 1스푼 넣고 섞어줍니다. 30초 더 볶고 애호박, 표고버섯, 고추 넣어서 볶아주세요. 골고루 섞이면 황태 포프리 넣고 섞어줍니다. 표고버섯 우린 물 200ml 넣고 섞어서 보글보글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조청 1스푼, 미림 1스푼 넣고 섞은 뒤 자박자박 할 때까지 끓여주세요. 된 거 좋아하시면 더 바짝 졸이시고 좋아하는 만큼 끓이는 정도를 조절하면 돼요. 함께 먹으면 좋은 양배추찜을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 심지를 자르고 잎을 분리합니다. 양배추가 잠길 정도로 물을 받아서 식초 2스푼 넣고 10분 담가두세요. 양배추를 씻어줍니다. 찜기에 물이 끓으면 양배추 올려서 5분에서 10분 센 불로 쪄주세요. 아삭한 것 좋아하시면 5분, 푹 익어서 무른 것 좋아하면 8분에서 10분 찌면 된답니다. 찜 양배추에 밥과 강된장 올려서 먹으면 맛있는 양배추 쌈밥 만들기 끝! 밥 위에 강된장 올려서 쏙쏙 비벼 먹어도 꿀맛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